안녕하세요, 고등학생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금성출판사 국어의 어, 삼 단원 어, 구십사 페이지부터 음운의 변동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오늘은 이제 이 삼 단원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아마 제일 싫어하는 것이 아마 문법이라는 부분일 거예요. 어, 여러분 모의고사도 그렇고 내신도 그렇고 선생님들 입장에서 시험 문제의 변별력을 낳을 수 있는 제 고난이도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문법이에요. 사실은 문법은 정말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막 죽을 만큼 어렵진 않은 건데 의외로 시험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부담을 느낀다는 거죠. 어, 그래서 아마도 요번 중간고사에도 이게 시험 범위 안으로 들어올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 문법이라는 것에 지레 겁먹고 공부를 하지 않거나 포기해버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성적을 아무리 내려고 해도 낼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남들과 변별력을 두기 위해서 남들이 무서워하고 어려워하는 것을 잘해야 독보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선생님과 함께 선생님이 아는 노하우들을 가지고 가르쳐 줄 테니까 포기하지 말고 어, 차분차분하게 어, 그리고 네이버와 구글을 잘 이용해서 모르는 영역이나 어휘들은 검색하면서 스스로 정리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언젠가 정리할 게 별로 없는 고수들로 변해 있을 겁니다. 한번 오늘은 문법 중에 음운, 즉 음운의 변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 어, 이건 기초고 중학교 때 여러분들 배웠던 건데 혹 여러분들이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략하게 한번 정리하면서 가볼게요. 갑니다. 네, 음운 변동이라는 겁니다. 음운의 개념을 먼저 알아야겠죠. 제가 볼 때 요거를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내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 간혹 지식을 묻는 문제가 나온다면 이 세 개, 즉 음운의 변동, 음운의 개념, 그리고 음운 변동의 유형을 가지고 보기 다섯 개를 만드는 한 문제 정도, 한 문제 정도의 지식형 객관식 정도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러나 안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 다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 개념을 알고 있지 않으면 어려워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한 문제 정도밖에 안 나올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음운의 개념은 물, 불이라는 말은 언어의 다른 요소가 모두 동일하지만 첫 소리, 즉 첫 소리요, 미음과 비읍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합니다. 서로 다르기, 즉 차이점이 되는 부분, 즉 다르기 때문에 두 말의 뜻이 달라진다. 이게 중요합니다. 뜻이 달라집니다. 또한 말과 물은 두 요소가 동일하지만 가운데 소리인 아, 우가 달라서 뜻이 다른 말이 된다. 뜻이 다른, 뜻이 다른 말이 된다. 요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 형광펜 칠할게요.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를 음운이라고 한다. 음운. 말의 뜻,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말의 뜻 구별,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거야. 소리가 아니라 뜻. 뜻은 뭐예요? 여러분, 의미죠, 의미. 말의 뜻이 있어야 돼요. 뜻이 있는 말을 구분해주는 최소 단위가 음운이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물과 불이 뭔지 알죠? 우리는 물이 우리가 알고 있는 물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불이 어, 화, 어, 뭐, 어, 파이어나 어, 한자로 말하면 어, 화자, 불 화자죠. 그처럼 물, 워터와 파이어 또는 물숫자와 불화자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각자. 그쵸? 근데 이게 왜 달라졌냐 이건데, 잘 보세요. 물과 불을 보면 얘는 다 똑같아요. 그쵸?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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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다 똑같아요. 근데 이게 같은 울 이랬을 텐데 왜 달라졌냐를 본 거예요. 왜 달라졌나를 봤더니 왜죠? 여러분? 왜 달라졌죠? 요거 때문이요. 요거 미음, 무, 우 때문에 물과 불로 달라졌죠. 그리고 또 아까 말과 물을도요. 보면 똑같은 게요. 여러분 이거요. 똑같잖아요. 똑같잖아요. 그쵸? 근데 뭐가 달라졌어요, 여러분? 아가 들어왔죠, 중간에. 그리고 얘는 우가 들어왔죠. 요것 때문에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전제 조건이 뭐가 있어야 되냐? 전제 조건이 뜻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뜻. 이 말, horse 아니면 또는 어, 말씀 언자에 언 이런 뜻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뜻이 있는 단어들 중에요. 이런 이상한 소리, 소리만 가지고는 음운이라고 하지 않아요. 뜻을 가진 단어들 중에 음운이 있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이거요. 그러니까 뜻을 가진 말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뜻과 구별, 요 두 단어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단어들을 만들다 보니까 음운이 변하는 순간이 온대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은 안 변해요. 바다 해보세요. 바다. 바다는 안 변해요. 그쵸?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그리고 또는 물 해보세요. 물. 물도 안 변해요. 안 변한다는 게 뭐예요? 이게 뭐냐? 발음도 똑같아요.
바, 다로 발음하죠. 물도 아무리 해도 물로 발음한단 말입니다. 변화가 없죠. 변화가 없죠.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 일반적인 거예요. 원래는 변화가 없는 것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근데 볼까요, 한번? 빛이 단독으로 쓰이면 빛으로 발음되죠. 어? 벌써 달라졌어요. 그렇죠? 어. 원래 치읓이 디귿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빛이 빛도나 빛만이 되면 빛도 되고 또도 나오고 치읓도 되고 니은이 되고 이게 뭐지? 이런 것처럼 마, 다른 말과 어울렸을 때, 이거 다른 말과 어울려 쓰일 때 환경에 따라, 이거 기억하세요. 환경에 따라 발음이 달라진다. 잠깐만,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꼭 기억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발음이 달라진다. 요게 시험 문제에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하는 가장 중요합니다. 발음 문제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음운론은, 음운론은 발음 문제다. 이거 적어놓으세요. 발음 문제예요. 나중에 표기라는 말도 나오겠는데 이 발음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눈에 보이는 걸로 문제 푸시면 안 돼요. 이 말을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이처럼 어떤 음운이 그 환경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는 현상을 음운 변동이라고 한다. 아, 현상에 따라, 자연 환경에 따라 바뀌는 게 음운 변동이다. 음운 변동은 발음할 때 들이는 노력을 줄여요. 요거, 요거 좀 정리해야 되겠네요. 객관식 보기 정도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발음할 때 들이는 노력을 줄이려는 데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즉, 뭐야? 여러분 쉽게 말하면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발음의 편의성이라고 합니다. 이거 하나 암기해 두세요. 발음의 편의성. 즉, 모든 단어들은 발음하기 편하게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발음의 편의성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음운이에요. 음운이 뭐가 차이가 있는지 뜻을 가진 구별이에요. 그리고 음운 변동은 왜 생기냐면 환경에 따라 바뀌는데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발음의 편의를 위해서 바뀐다. 이런 거 기억하시면 되고, 음운 변동의 유형에는 이거, 음, 이거 아주 암기해야 될 기초인데요. 어, 보세요. 음운 변동에는 어떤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교체. 음운이 하나의 두 개의 음운이고 두 개의 음운이 하나의 음운으로 줄어드는 축약. 본래 없던 음운, 없던 음운이 없던 애가 덧붙는 첨가. 본래 있던 음운이 있던 음운이 없어지는 탈락이 있다. 요거 여러분들 요거 중요하게 한번 정리해야 되는데요.
어, 선생님이 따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부분이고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요것만으로도 보기에 대부분이 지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자세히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볼게요. 교체가 뭐냐면요. 어, 교체는 A가 B가 된다는 거예요. 즉, 먼저 있던 거예요. 있어야 돼요. 있음이 다른 있음으로 변해야 돼요. 그러니까 있어야 돼요. 일단 뭐가 A가 A라도 뭐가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A가 B가 돼야 돼요. 이게 교체예요. 보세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빛이 빛이 됐어요. 여러분 근데 보세요. 항상 시험 문제를 풀 때 변화점을 찾는 연습을 해야 돼요. 문법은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문법의 핵심은 변화점을 찾는 거예요. 변하는 부분, 변하는 부분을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 치읓이 디귿이 된 게 변화잖아요. 근데 이 치읓이 디귿이 됐는데 원래 있던 게 다른 걸로 바뀌었잖아요. 그치? 있던 게 다른 걸로 바뀌는 게 교체예요. 그러니까 요것만 보면 돼요. 그럼 나중에 시험 문제를 어떻게 쉽게 풀 수 있냐? 이게 교체인지만 알면 보기에서 교체 아닌 걸 지우면 되잖아요. 예를 들면 축약이거나 탈락이거나 첨가면 답이 될 수는 없잖아요. 내가 어떤 시험 문제의 보기에서 요 변화점이 교체인 걸 알았는데 정답이 첨가나 축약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지우면 된다는 거죠. 이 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또 축약이요. 축약은 뭐냐? 축약은 줄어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뭐냐면 축약은 뭐냐면 A, B가 중요해요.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A, B가 A 또는 B가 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중요합니다. 별표 세 개. 전혀 다른 C가 되는 거예요. C. C. 전혀 다른 new one이 되는 거예요. 그럼 봐봐요. 쉽게 생각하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사실은. 봐봐요. A, B가 A나 B가 되면 두 개가 하나가 됐으니까 없어진 거죠. 없어진 거죠. 그럼 없어지면 축약이 아니잖아요. 없어지면 뭐죠? 나중에 보면 되죠? 탈락이라고 하면 돼요. 다시 한번. 나중에 이걸 탈락이라고 하면 되지, 여러분들이 지금 뭐 어려운 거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탈락이에요. 근데 축약은 뭐냐면 A와 B가 만났을 때 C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한 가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어, 예가 있어요. 어머니 아버지가 사랑을 나눠서 새로운 아이가 탄생했어요. 근데 분명 A와 B는 어, 사랑을 나눴는데 A와 B가 하나가 더 생긴 게 아니라 하나가 사라진 게 아니라 전혀 새로운 C가 태어났죠. 닮긴 했지만 전혀 다른. 그렇죠? 이것이 축약이에요. 이해가 됐을까요? 그럼 만약에 에이비, 에이비가 B만 되거나 에이비가 A가 되면 탈락이라고 생각해야지 축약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탈락과 축약이 헷갈리는 시험 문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거 정리해 줄게요. 축약과 탈락이 헷갈리는 시험 문제일 수 있다. 왜냐하면 축약인지 탈락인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세요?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중요해요. 축약인지 탈락인지 이 부분 정리하셔야 되고. 그러면 이제 탈락은 안 해도 되죠. 탈락은 뭐죠? 여기서, 여기서 그냥 같이 갑시다. 탈락은 있던 게 없어지는 거예요. A가 없어진 거. 있던 게 사라진 이거요. 이게 탈락입니다. 즉 축약과 탈락을 하나씩 예를 들어볼까요? 축약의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축약의 하나 예를 급해로 해볼게요. 급해를 발음하면 어떻게 될까요? 급해가 돼요. 여기서 변화점을 잡아요. 어, 비읍이 없어졌고 히읗이 없어졌는데 요건 그대로 남아있고, 그쵸? 애도 그대로 남아있는데 요거는 그대로 남아있고 요게 남아있는데 어? 어, 변화점이 얘예요. 어, 비읍과 히읗이 피읍이 됐는데 이게 탈락이에요? 보세요. 두 개가 하나가 됐으니까 탈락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A와 B가 남아있는 게 없이 new, 새로운 하나가 됐잖아요. 이런 건 축약이에요. 이해가 됐어요? New one. 요걸 기억하세요. 선생님은 이런 걸 뭐라고 표현하면 new one. 새로운 것이 되면 축약이고요. 탈락은 이런 거죠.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없어지는 거. 탈락은 어, 예를 들면 불 좀 꺼줄래? 꺼. 꺼는 전혀 이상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뭐냐? 꺼의 기본형이 뭐죠? 끄다예요. 플러스 어예요. 봐요. 끄어야 돼야 되는데 꺼가 됐어요. 끄어가 꺼가 되려면 변화점을 찾으세요. 어? 얘 그대로 있고 얘 그대로 있는데 어? 의가 없어졌네. 으?
탈락이 되는 거죠. 즉 없어지면 탈락이고 new one이 되면 축약이라는 겁니다. 이해가 됐어요? 어, 이해가 됐길 바랍니다. 오늘은 일단 이 정도까지 할게요. 뭐냐면 어, 음운의 기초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문제를 볼 때 음운의 개념에서 단독으로 한 문제 나오긴 쉽지 않고요. 음운의 개념과 음운의 변동의 발생 이유와 유형을 가지고 한 문제를 나올 건데, 이제 본격적인 시험 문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이 음운 변동에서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요것들을 찾아내는 시험 문제가 주를 이룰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한 문제들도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고요. 이 정도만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 이 연습을 계속해 나가는 일들이 계속 주어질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 기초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가다 보면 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부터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이제 문법의 노하우들을 하나씩 알려주다 보면 조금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저번 시간에 문법의 변동, 음운의 변동 유형에서 교체, 축약, 첨가, 탈락 등을 배웠는데요. 어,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 실생활을 하거나 그냥 말하고 살 때는 필요 없어 보이는 어, 발음기관과 자음과 모음의 체계를 알아야 어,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사랑하지 않을 때는 그냥 그 사람이 말해주는 거 그냥 대충 믿고 보여지는 것에 그냥 예쁘구나 못생겼구나 뭐 성격이 좋구나 나쁘구나 대충 파악하면 되지만, 우리 사랑하면 어떻게 돼요? 좋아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을 속속들이 알고 싶어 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어, 사랑하는 사람들이 커피숍에서 대화하는 거 들어보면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데도 서로 웃고 막 좋아하고 부끄러워하고 막 그러잖아요. 어, 옆에서 볼 때야 어이없지만 그 사람들은 어, 쓸데없어 보이는 발음기관의 단면도 그 사람의 구체적인 자음체계, 모음체계도 알고 싶은 거죠. 여러분들도 문법이 싫으니까 하기 싫은 거지. 어, 문법에 관심을 갖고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어렵게만 느껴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 조금은 필요 없어 보이지만 어, 자질구레하고도 어, 고난이도 문제에서 종종 언급이 되는 어, 개념들을 좀 배워보려고 해요. 우리 얼굴 단면도인데요. 이걸 보면 우리가 어디에서 발음이 나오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한 거예요. 여러분, 입술에서 나오면 입술 소리겠죠. 입술을 통과해서 나오면 입술 소리, 혀, 그리고 입 안, 그렇지? 그리고 공기가 나오는 후두부, 그리고 목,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 정준하 같이 코에서 소리가 나오는 비음을 내는 코, 그리고 입천장도 어, 앞부분의 센 입천장과 어, 목청 근처에 있는 여린 입천장이 있어요. 요런 건 암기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암기까지 필요하진 않지만 어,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책에, 자음체계표를 이해하거나 할 때 이 필요가 되니까요. 알고 있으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입술, 센 입천, 여린 입천장, 코, 비, 후두, 목청, 이 정도는 알고 있으면 돼요. 여기 보면 이제 자음체계표를 보면 나오죠. 자음체계표에는 좋은 방법과 좋은 위치가 있습니다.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따가 예, 예시의 문제들을 보여주긴 하겠지만 여러분들 문제의 차이점, 즉 자음, 음운의 차이점과 구별할 부분들을 알려주는 중요한 개념들이어서 그래요. 그래서 좋은 방법과 좋은 위치를 잘 구분하는 연습을 몇 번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위치와 좋은 방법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방법을 하고 싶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좋은 위치는 뭐냐면 공기의 흐름이 방해되는 위치를 좋은 위치라고 해요. 즉 소리의 차이점을 만드는, 즉 방해를 받는 부분이 어디냐, 그 좋은 위치를 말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두 입, 두 입술 소리는 두 입술에서 방해를 받는다는 거고요. 윗 잇몸 소리는 윗 잇몸에서 방해를 받는다는 거고요. 센 입천장은 센 입천장에서 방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럼 좋은 방법은 뭐냐? 좋은 방법은요, 방해를 받는 방법이 뭐냐예요. 그러니까 방해받는 방법을 좋은 방법인데, 어, 뭐, 안 울림 소리는 안 울리는 소리여야 되고요. 울림 소리는 울리는 소리고요.
그리고 파열음은 방해받았다가 열리는 소리고요. 파찰음은 방해받다가 열리는데 그 열리는 속도가 애매하다 보니까 마찰이 조금 일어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파열음은 막혔다가 열리는 소리고요. 파찰음은 막혔다가 열리는데 열리는 속도가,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지나가다가 마찰이 조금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파열과 마찰이 함께 일어나는 의미를 파찰, 파열 플러스 마찰 의미이죠. 그럼 마찰은 뭘까요? 마찰이 되는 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입안이나 목청 사이에서 공기가 빠져나가게 되면서 마찰이 일어나는 소리를 마찰음이라고 하고요. 비음은 코 소리죠. 코에서 나는 소리. 유음은 뭐냐? 유음은 혀끝 윗잇몸을 댔을 때 공기가 양옆으로 빠져나오면서 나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이런 건 좀 알아둬야 돼요. 파열음인지 파찰음인지 마찰음인지 비음인지 유음인지 이런 것들을 알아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도움을 받게 될 겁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 음, 요 두 가지를 구분하는 연습이 가장 기본이에요. 안 울림 소리인지 울림 소리인지 요거, 그러니까 울림 소리 두 개만 외우고 나머지는 안 울림이다 라고, 즉 비음과 유음을 제외한 것이 안 울림이다. 즉 비음과 유음은 울림이다 이렇게 외워놓으면 어떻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안 울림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배우겠지만 비음과 유음이 의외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음체계표는 미안한데 암기하는 것이 좋아요. 암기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자음체계표를 꼭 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만약에 시험 문제가 대략 어떤 것들이 가끔 나오냐면 비읍과 디귿을 비교해봐라 또는 차이점을 말해봐라 라는 서술형 문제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이 비읍과 디귿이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공통점은 뭐죠? 비읍과 디귿의 공통점은 뭡니까? 먼저 공통점은 이 표를 보면 답이 바로 나오죠. 비읍과 디귿은 둘 다 예사소리죠. 그리고 파열음이죠. 즉, 이 말은 뭐냐? 예사소리라는 말, 파열음이라는 말은 조음위치가 같고 이 말이겠죠?
위치가 같다. 그쵸? 그쵸? 조음 위치가 같고 이 얘기고, 차이점은 뭘까요? 차이점은 아유, 다시요. 공통점은 예사소리이자 파열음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조음 방법이 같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차이점은 뭘까요? 차이점은, 차이점은 두 단어의 어휘의 음운의 조음 위치가 다르죠. 조음 위치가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 비읍은 두 입술 소리고 어, 디귿은 윗잇몸 소리다. 소리다 라고 차이점을 쓸 수 있겠죠. 그쵸? 그런 겁니다. 이렇게 공통점 차이점을 비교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음체계표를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럼 좀 더 어렵게 내면 이런 거예요. 디귿과 지읒을 비교해봐라. 디귿과 지읒을 비교해보면 먼저 조음 방법이 다르죠. 조음 방법이 파열음과 파찰음이죠. 그리고 조음 위치도 다르죠. 조음 위치도 달라요. 그쵸? 윗잇몸 소리와 센 입천장 소리죠. 근데 공통점은 뭐예요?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예사소리죠, 둘 다. 이런 거. 이런 걸 찾아낼 수 있는 실력을 키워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들 자음체계표를 외워야 되는 이유예요. 그리고 나중에 비음과 유음에 대한 교체 현상들을 배우거나 할 때 미음, 니은, 이응, 리을을 이해하지 않으면 어, 문제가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 어, 자음체계표를 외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를 달달 암기하고 평생 가지고 있기 귀찮으면 시험 보기 직전에 외운 다음에 시험 문제를 받고 시험 문제를 푸세요 땡 하면 그때 시험지의 빈칸에다가 자음체계표와 모음체계표를 미리 그려놓고 문제를 풀면 자음체계표와 모음체계표 때문에 나중에 음운의 변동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찍어도 맞는 확률이 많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시험 시작하자마자 빈 공간에다가 자음체계표와 모음체계표를 그려놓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들 모음법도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문법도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음운의 변동, 이 음운의 변동이 이 자음 체계를 가지고 이해할 때 여러분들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어, 문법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되 자기 스스로 정리하고 복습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빨리 가려고 하다 보면 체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천천히 포기하지 말고 오주영 선생님과 함께 하다 보면 여러분들 문법도 풀 수 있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아직 음운의 변동이 본격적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뭐 문법에 대한 노하우를 말해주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다음 시간부터 문법의 노하우와 함께 접목해서 문제를 풀다 보면 조금씩 두려움이 사라질 겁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오늘도 파이팅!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